Met Works는 작업자와 작업 의뢰자를 연결하는 크라우드 소싱 방식을 통해 기업에게는 에이아이 데이터를, 작업자에게는 일할 기회를 제공하는 새로운 일자리 플랫폼입니다. 다양한 미션이 온라인으로 주어져 작업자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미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미션을 통해 창출된 데이터는 에이아이 데이터를 구축하는 데 활용되어 미션에 참여함으로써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미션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으며 텍스트, 이미지, 음성, 영상 미션이 있습니다. 텍스트 미션은 번역, 전사, description 작성, 코퍼스 생성 등을 진행하는 미션입니다. 이미지 미션은 특정 개체, 환경, 표정 등의 이미지를 촬영 및 가공하는 미션입니다. 음성 미션은 가이드 리딩, 대화, 소리 등의 음성을 수집, 가공하는 미션입니다. 영상 미션은 기존에 촬영된 동영상, 사람이나 동물, 사물의 움직임 등을 촬영한 영상을 수집 및 가공하는 미션입니다. Met Works의 미션 참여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Met Works 홈페이지에 접속 후 회원 가입을 합니다. 작성해주신 정보에 맞춰 미션이 제공되기 때문에 자신의 특성을 확실하게 입력하는 것은 필수. 두 번째, 회원 가입 후 미션 보드 탭 클릭 시 다양한 미션들이 나오는데요. 미션을 확인하시고 나에게 맞는 미션을 선택합니다. 세 번째, 미션을 선택하여 클릭하면 해당 미션에 대한 교육에 참여하여 가이드를 학습 후 작업을 진행합니다. 명령어 녹음 미션. 녹음 미션의 경우 녹음 프로그램을 통해 미션을 수행합니다. 녹음 진행 중에도 본인이 녹음했던 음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완료 후 최종 제출을 하면 됩니다. 또한 각종 표정사진 수집, 반려견 행동 영상 수집 미션 등은 Met Works 홈페이지의 가이드에 맞춰 사진 및 영상 촬영 후 최종 제출을 하면 됩니다. 향후 더욱 다양한 텍스트, 이미지, 영상, 음성 등의 미션들이 추가되어 진행될 예정이니 꼭 기억해주세요. 포인트는 미션을 제출한 후 검수가 완료된 건에 한해 지급이 되며 미션을 통해 얻은 누적 포인트에 따라 회원 등급이 분류됩니다. 포인트는 포인트몰에서 상품권이나 기프티콘 등을 다양하게 구매하거나 현금으로 계좌이체 받을 수 있으며 등급이 높아지면 보다 높은 수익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꾸준한 미션 수행을 통해 등급이 올라간다면 보상 포인트와 등급별 인센티브가 추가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